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은 굽네 고추바사삭입니다. 제가 웬만하면 치킨은 시켜 먹는데 이건 집에서 만들 수밖에 없어요. 왜냐고요? 안 팔거든요. 오늘 요리는 기름에 안 튀기는 새우 바사삭입니다. 이제 가을 되면 대하가 제철인데 그거랑 전혀 상관없는 블랙타이거 삼백 그램입니다. 등을 살짝 따서 이렇게 내장을 제거해주면 깔끔하기도 하지만 구웠을 때 모양이 예뻐져요. 새우는 삼백 그램 전부 손질해주세요. 새우만 써도 되지만 저는 집에 닭다리살 남은 게 있어서 삼백 그램 같이 써줬습니다. 익으면서 줄어드니까 좀 큼직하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고추 바사삭이니까 청양고추 두 개만 다져줄게요. 새우랑 닭다리살에 식용유 한 스푼 정도 넣고 버무려줍니다. 이거는 양념이 표면에 잘 붙으라고 해주는 거예요. 고춧가루 한 스푼 반. 여기다가 시즈닝으로 유튜브 보면 보통은 카레가루를 넣던데 저는 이 타코 시즈닝을 쓸 거예요. 쿠팡에서 배송비까지 삼천 원 정도면 삽니다. 이걸 넣어줘야 고추 바사삭 맛이 제대로 납니다. 자, 이제 다진 마늘 한 스푼 반, 청양고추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. 부침가루나 튀김가루 네 스푼 넣고 다시 잘 버무려줍니다. 사실 반찬통이나 봉지에 양념까지 다 때려넣고 흔들어도 되는데 그러면 양념도 덕지덕지, 튀김옷도 덕지덕지 맛이 없어요. 이왕 하는 거 삼 분만 더 씁시다. 마지막에 빵가루 입혀줄 때만 반찬통이나 봉지에 넣고 그냥 막 흔들어줘도 됩니다. 재료 육백 그램 기준 빵가루 여섯 스푼 썼어요. 에어프라이기에 이백 도 이십 분간 구워줄 건데 굽기 전에 식용유를 양면에 한번 잘 뿌려주세요. 어느 정도 굽다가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셔야 돼요. 자, 이제 굽는 동안 소스 준비해볼게요. 마요네즈 네 스푼, 스리라차 한 스푼 반, 설탕 반 스푼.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스리라차 소스인데 엄청 간단한데 맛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. 자, 이십 분간 구워졌으면 완성입니다. 굽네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집에 싱싱한 박스가 있어요. 야, 비주얼 이 정도면 배달시켰다고 해도 무조건 믿는다. 바삭하게 잘 구워진 거 저만 보입니까? 이거 소스 한번 푹 찍어서 먹어보면 와, 말이 필요 없다. 겉바속촉 진짜 미칩니다. 치킨 순살도 좀 보세요. 닭다리살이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게 진짜 맛있어요. 고추바사삭이 땡기는데 나는 새우도 좋아해. 이거 만들어 보시면 절대로 후회 안 할 거예요. 끝.